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인생을 살면서 사실은 어느 분은 자기의 자랑만 하느냐고 정신이 없어요. 근데 그 자랑을 어느 정도만 하면 상대방이 사실은 듣기 참 좋은데 너무너무 반복해서 자기 자랑만 하면은 사실은 굉장히 미운 사람이 있어요. 근데 내가 자랑하는 것은 자랑을 하면 할수록 내 복은 깎아먹는 거예요. 근데 내가 좋은 일을 했을 때 그걸 자랑을 하지 않고 막 묻어놓으면 그게 다 복이 되거든요. 근데 사실은 행을 하지도 않으면서도 자기 자랑만 막 늘어놓는 사람 보면은 너무너무 안타까워요. 그래서 자기 자랑만 많이 하시는 분이 있다면은 이 시청을 듣는다면 한 번쯤 아, 내 자신을 한번 돌이켜서 사실은 내가 자랑을 하고 너무 많이 하고 사는지, 아니면 내가 자랑을 안 하고 사는지, 아니면 내가 하는 대로 다 복이 가고 복만 짓고 사는 건지 한번 돌이켜보는 것도 굉장히 좋은 거거든요. 왜? 말을 많이 하고 자랑을 많이 하다 보면 안 한 것도 하게 되고 안 한 자랑도 하게 되거든요. 왜? 사람이다 보니까 자랑을 해야 되는데 조금 십 퍼센트 정도 했는데 그걸 이십, 삼십 퍼센트 마냥 막 자기 뭐 이렇게 뭐 이렇게 했다고 하는 것은 왜? 상대방은 들어보면 그걸 잘 알아요. 아, 저 사람이 요만치 해놓고 이렇게 자랑을 하는구나 라는 것을 상대방이 사실은 알거든요. 그러면 그거는 하나의 다음에 또 구설이 들게 되거든요. 왜? 구설이라는 것은 안 좋은 거거든요. 왜? 내가 한 만치, 그것도 정말 내가 해야 할 자리인지 아니면 아닌지, 정말 남들이 좋은 일을 하고 하는 것은 사실은 남들이 먼저 아는 거거든요. 내가 말을 안 해도 아, 저 양반은 참 좋은 일을 하고 살아. 저 양반은 저렇게 했어도 생전 자랑 한번 안 하고 그냥 묵묵하게 있는 그 자체로 행을 보여주는 것이 정말 아름다워. 근데 어떤 분은 막 자랑하시는 분은 보면 마음이 막 떠가지고 막 이렇게 하는 거 보면은 아, 정말로 자, 좋은 일도 좋지만 자랑도 좋지만 어느 정도 분수에 맞게 정말 하는 게 참 좋은데 저거는 조금 지나치는구나 라는 생각을 갖게 되고, 옆에서 주변에서는 돌아서서는 뭐라고 그랬냐면 아우, 쟤는 하지도 않으면서 저렇게 자랑만 해. 그런 소리 들으면 엄청 안 좋거든요. 그래서 자랑하는 것도 어느 정도의 적당하게 내가 꼭 한 행동만 하는 것이 정말 행복으로 오고 정말 복으로 오는데, 너무 지나치게 내가 잘났어? 내가 똑똑해? 나는 신랑 자랑해? 아니면 나는 뭐 누가 이렇게 해줘? 뭐 이렇게 하는 자랑을 너무 하지만은 이것은 사실은 안 좋은 거거든요. 그래서 내 자신이 이 시청을 듣는다면 사실은 내가 나를 한 번쯤 돌이켜서 내가 자랑을 얼마 하고 사는지, 아 내가 좋은 일 하고 또 복을 짓고 사는 건지, 아니면 나는 너무 어, 말이 많아서 잘못 내가 말을 실수를 하고 자랑을 하는 건지, 이런 것을 한 번쯤 내 자신을 체크하고 가는 것이 참 좋은 거거든. 왜? 나라는 사람을 한번 뒤로 돌아보고 반성하는 것이 굉장히 인생에 중요한 일이니까 자랑을 많이 하시는 분은 한 번쯤 생각해 보시고 내가 아 이런 거는 조금 줄여야 되겠구나 라는 생각을 이 시청을 듣는다면 꼭 그렇게 행동을 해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